원래 이 시간에 <laughs> 혼자 일어나는데
몸이 아플 때 아이들은 더욱더 엄마 품을 파고든다.
요셉이 덩달아 깨. 오늘 하루가 힘들겠다.
그러니까.
나 회사 가고 나면 지옥이고.
심하진 않지만 에스더 역시 감기가 든 상태. 다행히 코로나19는 아니라서 한시름 놓았지만 오늘도 어린이집에 가긴 어려울 것 같다.
지금 요셉이랑 에스더가 조금 아프다 보니까 요셉이가 밤새서 기침을 했거든요. 이제 기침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다 못 자갖고 너무 일찍 일어나 버렸어요. 평소보다 1시간 더 일찍 일어나 버렸어요. 그래서 원래는 혼자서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커피 마시고 혼자 나가던데 안 마시고 나가던지. 근데 오늘은 <laughs> 아내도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커피 한 잔 내려주고 <laughs> 가려고요. <laughs>
얼떨결에 에스더한테 엄마를 뺏겨버린 요셉이.
요셉 아빠 여기 있어. 요셉 아빠 여기 있어. 아빠한테 와. 아빠한테 와. 응.
꽁 대신 달기라고 아빠 곁에 왔다가도
다리 잡아. 아빠 다리 잡고 있어.
엄마가 보이자 쌩하니 엄마에게 달려간다. 두 녀석이 다 엄마만 찾으니 이 노릇을 어쩔까.
감기야. 알았어. 하나씩 어제처럼. 응? 하나씩.
나처럼 그건가? 비염?
비염? 요새
공평하게 엄마 다리를 하나씩 차지하고 난 후에야 겨우 평화가 찾아왔다. 소란스런 소리에 결국 잠에서 깬다니. 7시도 안 돼서 온 가족이 기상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.
오늘 그냥 다 데리고 있지 뭐.
전부 다 다니까지?
어.
너는?
바울이?
넌 학교 가야지.
바울이는 가.
아니, 왜는?
슬쩍 숟가락을 얹으려다 실패한 바울이.
다녀.
바울이도 학교 안 갔으면 좋겠어요?
그냥 오늘은 좀 쉬고 싶어요.
엄마도 쉬고 싶다. 바울아. 응?
치열한 육아 전투가 예상되는 오늘.
제발 제발.
줄 수 있는 게 커피뿐이다.
백조를 그리려고 그랬는데 별로 안 예쁘게 나왔네요. 우리 아내한테. 경민이 커피 마셔요?
네.
그래도 사랑꾼 남편이 내려준 커피 한 잔이면 지영 씨는 없던 힘도 솟는다.
맛있어요.
여기부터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.
다녀오세요.
뭐라고?
이제 하람 씨는 출근해야 할 시간.
요셉아, 너무 울지 말고, 어? 소리 너무 지르지 말고, 알았지? 힘들면 그냥 누워있어, 어?
아니요.
김에 뽀뽀. 뽀뽀 안 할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들이 아픈 덕에 오늘은 온 가족 배웅 속에 출근을 한다.
갔다 올게. 엄마 말 잘 들어잉. 알았지? 응.
다녀와요.
네, 갔다 올게요.
아픈 아이들과 아내를 두고 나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이다.
하루 종일 하루가 너무 길 거예요, 와이프한테. 그래서 일찍 퇴근하고 다른 날 더 일하고 이러려고요. <laughs>
언제나 아내와 아이들이 최우선. 행복한 가정이 인생의 목표인 하람 씨다.